어, 제사장들이 마련한 그 시장에 양과 뭐 비둘기, 염소를 파는 그 상, 상을, 뭐 환전하는 상을 뒤엎으셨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서 책망하셨죠? 기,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굴로 너희들이 만들고 있다. 채찍으로 치셨습니다. 바로 여러분, 이런 것과 같은 우리 주변에 정직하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농수산물이나 육류의 원산지를 속이는 일, 위장전입, 부정입학, 상황과 뭐 조건만 맞으면 자신의 신분, 주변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서라도 불의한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제가 삼 년 전에 중고 자동차를 사려고 저기 창원에 있는 뭐 천차만찬지 거기 한번 갔거든요. 그래서 수백 대 차가 겉은 멀쩡하지 않습니까? 쫙 진열이 되어 있는데 좀 마음에 드는 차를 이제 사려고 문을 딱 열고 제일 먼저 무엇을 확인했을까요? 그 주행거리. 저는 차에 대한 그 지식이 거의 잘 없거든요. 뭐 겉으로 겉만 봐서 잘 모르니까 아는 지식이라고는 아, 주행거리를 어, 보고 고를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계속 제 마음에서 안 뜬다는 생각이 혹시 조작된 건 아닐까. 안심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차바 태풍이 오고 난 이후에 특별히 경남 지역 울산 지방에 피해가 컸는데 뭐 침수된 차가 많았는데 어떤 뉴스가 나온 줄 아십니까? 보험사들이 그 차를 가지고 갔는데 그 차를 싼 값에 매, 매입한 정비사들이 자동차 정비사에서 물로 이렇게 다 깨끗이 씻어내고 사고 난 침수된 차가 아닌 것처럼 해서 중고시장에 내다 판 그런 일당이 붙잡힌 것, 뉴스 보도를 통해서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 지금 이것이 우리나라 여러분 실정입니다. 청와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권력자들의 일어나고 있는 일, 이건 우리나라에 부정부패가 너무나 많이 만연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의 이런 일이 실망스럽고 개탄을 금할 수 없는 것이 군사정권에서도 일어났고요. 요 앞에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치가들 믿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현재 정권의 수뇌부가 있는 청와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건 너무나 놀랍죠. 과거에 앞에 여러분 오공정권 군사정권에 그런 사람들 부정부패 때문에 우리 이미 큰 신뢰감에 빠져 있었는데 이번 일은 무엇입니까? 회복되기 전에, 치료가 되기 전에 국민의 마음을 그냥 발로 뭐 뭉개버린 것과 똑같은 거죠. 지금 국민들의 초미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과연 검찰이 각종 의혹을 명백하게 드러내고 법대로 심판을 받을 것인가? 이 부분입니다. 대통령과 그를 어, 보좌했던 비서진들이 한통속이 되어 엄청난 일을 벌이고 있는데, 벌였는데 제대로 검찰이 조사를 할 수 있을까? 모든 국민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부터 스트레스입니다. 이때까지 여러분 제대로 밝혀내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하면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이 여러분 사실이죠.
지금 우리나라가 곪았던 상처가 터진 것 같은, 곪았던 상처가 터졌다는 것은 사실 정확한 표현이 아니죠. 이미 오래전에 너무 많이 여러분 터져 있었죠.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부모 세대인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가 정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들은 여러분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다라는 말은 진짜 뭐, 뭐, 근육에 힘이 없다는 이 말이 아니죠. 위에서, 윗선에서 검찰과 손을 잡고 뭐 숨기고 국민들 속이면 우리는 뭐 그대로 뭐 넘어갈 수밖에 없고요. 설령 불의가 일어난다고 알고 땅을 치고 뭐 통곡한다 하더라도 덮어버리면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여러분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죠. 정직하지 못한 지도자, 국민을 우롱하는 정치가들, 국민을 우습게 여기고 여론몰이를 하는 언론들, 우리나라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위안부 문제 끝까지 사과하지 않는 아베 정권이 우리의 원수라고 하죠. 북핵으로 위협하는 김정은 정권이 우리의 가장 큰 원수라고 하는데 우리의 원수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 집안 식구가 원수입니다. 거짓으로 모든 것을 여러분 듣고 국민을 속이는 이것이 나라를 파탄으로 몰아넣는 원수죠. 성도 여러분, 왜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나 자신과 정직하지 못한 정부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까? 첫째는 거짓이 우리 사회에 너무나 많이 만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는 이렇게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고 모두가 이런 부패해 있다면 앞으로 국가가 멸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일 절 시작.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아멘. 나라, 성읍, 도시는 정직한 백성, 정직한 지도자가 통치할 때에 흥왕하게 된다. 잘 되게 된다 말씀합니다. 반면에 무엇입니까? 거짓을 일삼는 정직하지 못한 자들이 다스리면 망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뉴스 보도나 이런 예화를 좀 오늘 좀 자주 드릴 수밖에 없죠. 아무래도 제가 눈으로 본 게 있으니까. 지난주에 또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빌딩 자격 관리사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오피스텔에 한 백오십 세대인가 이상 사는 데는 반드시 법적으로 빌딩 관리사를 두어야 한다고 합니다. 생소한 이제 좀 직업이고 또 자격증 자체도 우리에게 좀 낯선데요. 이제, 어, 요즘 하도 이제 취업하기가 어려우니까 젊은이들이 이제 학원에, 이 학원에 등록을 해서 이제 시험을 치고 합격을 하면 자격증을 받는다고 하는데, 대구에 있는 어떤 학원이 무려 이 빌딩 자격 관리증, 관리사 그 자격증 응시해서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합격률을 자랑하는 학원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여러분 어떤 일이 있은 줄 아십니까? 그래서 시험을, 시험 문제지를, 시험 문제지를 만들고 그것을 이제 각 지역으로 이렇게 배달을 해야 되죠. 근데 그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 대학 교수 또는 학원의 원장에게 접근을 하여서 돈을, 돈을 주고 돈을 받고 이렇게 해서 시험지를 유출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 내일이 월요일이 그 시험 날이다 그러면 시험지는 언제 도착하느냐? 오늘 도착합니다. 그러면 저녁에 원장이 문제지를 빨리 풉니다. 정답을, 정답 한 장만 딱 받아서 휴게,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딱 만나서 시험 문제, 문제 한 장만 아주 모르게 살짝 빼고 그것을 가지고 와서 학원 원장이, 어, 답지를 매긴 것을 내일 시험 치는 수강생들 숫자만큼 복사를 하죠. 그렇게 해서 시험은 보니까 그 다음날 오후 두 시에 시험이더라고요. 오전 아홉 시까지 학원에 와라. 학원에 와라 해서 시험지를, 그 시험지를 정답을 매긴 시험지, 그것을 보고 시험 친 사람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 모두 다 합격하는 그런 여러분 일이 있었죠. 원장이 강의하는 내용을 봤는데요. 노골적으로 또 이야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유출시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야, 아무리 취업이 급하다고 그래도 저 젊은이들 중에 부정된 방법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이게 합당한가? 그 중에 분명히 크리스찬도 있을 것인데 어떻게 저것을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합격했다고 이렇게 자랑하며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충격을 받았는데요. 왜 이렇게 거짓이 타인을 크게 여러분 해롭게 하고 국가의 존폐에 걸림돌이 됩니까? 너무나 위험한 것입니까? 나의 이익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 타인에게 큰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정직하지 못하면 주변의 형제, 이웃이, 지역이, 국가가 위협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상대적으로 또 떨어지게 되는 거죠. 정말 여러분 문제는 무엇이죠? 지금부터 잘 새겨들으셔야 됩니다. 부모 세대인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면 이 정직하지 못한 것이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유산으로 물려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부모들이 자녀를 양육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어르신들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또 친구들하고 사이가 좋지 못할 때 훈계를 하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부모 자신이 정직하지 못한데 우리 아이들이 뭐 큰 영을 한다거나 속이는 것을 보면 과연 여러분 훈육할 수 있을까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되라고. 정직 부부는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정직해야 이 정직한 부분에 있어서는 내 자녀들에게 교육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모든 문제, 부모 세대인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것을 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그 열매를 또 자녀들이 그 열매를 거두고 있고 또 자녀들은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 진짜 나라를 위협하는 시한폭탄 두 가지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천조에 육박한 개인 부채, 또 한 가지는 부정부패입니다. 여러분, 부정부패가 왜 이렇게 거짓이 나라를 위협하는 걸까요? 모두 신뢰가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백성들이 무력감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없는 사람들은 손해를 당하고요. 공의가 전혀 법정에서 공의가 드러나지 않으니 뭐 백성들이 열심히 살아갈 그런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정직해야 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일 절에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잠언 삼 장 삼십이 절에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정직하려면 여러분 담대해야 되겠죠. 내 상황이 위급하기 때문에 자꾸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어둠의 일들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저는 어, 자라면서 어떤 가정의 유산이 굉장히 부러운 집안이 있었습니다. 뭐 많은 뭐 부동산을 유산으로 받든지 공부를 뛰어난 또 학식이나 지식을 유산으로 받는 그런 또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것보다 제일 부러운 가정이 어떤 가정이냐면 부모로부터 정직의 유산을 물려받은 자녀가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흔들만 한데 절대로 거짓말 안 하는 그런 아이들. 그래서 정직의 유산은, 유산을 지키고 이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됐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성도 여러분, 저는 성도님들이 뭐 정직하게 사셨는지 거짓말하며 사셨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어떤 것을 여러분 결심해야 될까요? 지금부터라도 정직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도 물려줘야 됩니다. 이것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국가가 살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이 축복된 믿음의 반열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